예.
짠! 예라니입니다. 오늘 빙어 낚시를 하러 왔어요. 여기는 의성 아이씨 낚시인데요. 여기 제가 한 삼 년 전쯤에 한번 왔, 삼 년 전? 맞는 것 같아요. 삼 년 전쯤에 한번 와서 빙어 낚시를 했던 곳인데, 이번에 낚시가 딱! 이라는 어플에서 제가 그 포인트를 발견했거든요. 어, 거기를 찍고 어, 여기를 왔습니다. 일단 얼른 채비 사가지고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들어가 봅시다.
예, 여기 여긴 좀 빈지 약해서 여기가 텐트 치기 좀 좋으실 거예요.
우와. 도착했습니다. 아! <laughs> 오빠 왜 동생이 넘어지려고 하는데 아무렇지도 않아요?
뭐 안 넘어졌잖아.
어, 그쵸. 안 넘어졌으면 됐지 뭐. 자, 내립니다. 갑니다. 자, 지금 내렸습니다.
얘네들이 떼로 지어다니는 것 같다.
네. 아, 그런가요? 오! 오! 왔죠? 봤죠? 방금 봤습니까? 오! 오! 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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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누가 옵니까?
우와! 한 마리 있죠? 보이시죠? 오호! 빙어 낚시가 이런 거였구나. 아, 빙어 낚시가 이렇게 이런 거였구나. 나는 진짜 고생하면서 했거든. 어, 춥습니다.
뒤에 한 번 보여줘.
뒤에요? 난리 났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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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자리 거 보여줘.
난리 났어?
이거는 새.
여기 무슨 잔치 중인가요? 와, 조업이다, 조업. 조업 수준.
한 마리 잡겠는데 진짜.
오, 이거 잡은 것 같은데.
어, 잡은 것 같아. 빨리 올려봐, 그러면.
어떻게 올려?
어. 아니, 아니. 옆에 버튼 눌러.
올려. 아, 그냥 올, 끄, 끌어올려.
그러니까 너무 많아서 훌치기가 되네.
어. 진짜 훌치기가 되고 있어요.
밑에서 누가 달아주고 있는 거야, 이거?
오. <laughs>
이야, 신난다! 우리 그거 한번 해볼까?
뭐?
진짜 집중해서 승용이 형이랑 그거라는 거지.
어. 어. 대결 우리?
시간 제한을 해서 도대체 갭이 몇 마리 차이가 나는지 궁금하니까 그냥.
우리 세 명이서? 어, 해보자, 그러면.
응.
안 봐줍니다, 여러분. 봐달라고 애원하지 마세요.
그럼 효과이 생겨서. 자, 준비.
네.
준비.
삼 분입니까?
삼 분입니다.
네.
시작.
시작.
오! 잡았다, 잡았다. 이번엔 잡았다. 와!
예라니 한 마리,
예!
형님 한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동기 두 마리, 형님 두 마리, 형님 다섯 마리.
안 돼! 다섯 마리?
음흠.
자, 구더기들아, 힘내!
자, 이 분 경과. 형님 다섯 마리, 봉규 두 마리, 예라니 한 마리, 형님 여섯 마리,
울었다. 울었다.
예라니 두 마리, 형님 여덟 마리, 형님 여덟 마리, 봉규 두 마리, 예라, 예라니 두 마리. 자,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남았다고요?
음흠.
난 한 방을 노리겠다. 깊게 들어주고.
형님 아홉 마리,
예라니 세 마리.
예라이, 예라니 세 마리, 형님, 형님 열한 마리 된가요?
저 세 번, 한 마리 더.
형님 열한 마리, 둘 다 세 마리씩. 자, 두 분 다 소식이 없네요.
지금 몇 초 남았습니까?
지금 사십 초 남았습니다. 형님이 너무 압도적인데?
동점이면 일 분 더 해요. 일 분 더.
자, 카운트다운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안 돼! 오! 이, 일.
보자. 어?
아, 없다.
아, 없다.
아, 씨. 셈이냐.
형님 열두 마리, 예라니 세 마리, 봉규 세 마리.
아.
아.
자, 둘이서 한 마리씩 드세요.
에?
아, 일단 붙어야지. 우리 마저 승부 내야지.
어, 그렇지.
어?
한 번 더 승부해야지.
이제, 이제 꼴찌, 꼴찌, 꼴찌 잡, 꼴찌 잡기야?
네.
시.
시작. 자, 진 사람이 한 마리 먹는 거예요.
네. 초장만 찍어서. 예라니 한 마리.
예라니 한 마리, 봉규 두 마리.
아, 두 마리.
삼십 초 경과. 자, 일 분 경과. 예라니 한 마리, 봉규 두 마리,
자, 또 한 마리.
봉규 세 마리, 예라니 한 마리.
가자. 가자.
두 마리 해라, 두 마리.
직접 골라주기. 이긴 사람이 먹을 거.
예라니 두 마리, 봉규 세 마리.
가자. 온노 온노 온노. 또 한 마리.
봉규 네 마리, 예라니 두 마리.
<laughs> 이 장비 필요 없다고 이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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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잡, 잡혀라. 한 번만 더 올라온다. 한 번만. 몇 초 남습니까 형님?
예라, 예라니, 예라니.
삼십 초. 예라니 세 마리, 봉, 봉규 세 마리가.
네 마리요.
네 마리. 자,
와, 자, 묵직하다. 또 잡았다. 또.
다섯 마리지?
다섯 마리, 세 마리. 오, 사, 삼, 이, 일, 땡.
땡땡땡땡땡 건져봐.
<laughs>
자, 예라니 당첨.
자, 내가 줄게.
자, 지금 올라오는 거 한 마리 먹는 거야. 제일 싱싱한 거니까, 그게.
자, 제.
온 거 같은, 얘랑 온 거 같은데.
어.
안 왔어요. 아, 짜증나. 제발 작아라.
고등어가 올라온 거야, 이거.
<laughs> 돈원 먹어라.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초장.
이렇게?
바로 초장 여기.
이렇게?
바로 바로 초장.
알았어, 알았어.
자, 내가 앞에 또 이걸 또 놔주지.
아, 여러분, 제가 이게 무슨 그겁니까?
여기도 얼굴 보여야지.
그게 뭐, 이게 뭡니까? <laughs>
살아있는 거 방금 잡은 거 잡은 지 삼 초밖에 안 된 거. 으. 아, 죽이네. 와, 씨.
괜찮니?
더 푹 찍어보라. 더 팍 찍어. 그렇지. 그렇지 말고. 쏙.
어! <laughs>
<laughs>
음, 음. 짠, 여러분. 오자마자 지금 얼음에 저 담그니까 바로 나오고 있어요. 진짜 느나의 현장입니다. 이 포인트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여기 낚시가 딱 어플을 설치하시고요. 여기 포인트 정보가 있어요. 여기 누르시고 여기에 보시면 제가 오늘 정말 대박을 친 낚시 포인트 정보가 있으니까 어, 포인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낚시가 딱 어플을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추 강추합니다.
여기서 주무시면 입 돌아가요.